안녕하세요. 서른네 살 평범한 여자이고 남친과는 네 살 차이입니다. 사람이 많은 취미 모임 자리에서 남친을 처음 보게 되었는데 조용하고 낯을 많이 가리는 듯 혼자 점잖게 있는 모습에 왠지 모르게 자꾸 눈길이 가고 마음이 가서 제가 먼저 번호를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으시대고 웃겨보겠다고 주책 떠는 남자들보다는 제 취향이었거든요. 아무튼 남친과 그렇게 작년 십일월에 만나 지금까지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둘 다 자취를 하는 상황이고 나이도 있다 보니 처음 만날 때부터 일 년 안에 결혼 여부를 결정하기로 하고 결혼을 하지 않을 것 같으면 바로 그만하자 하고 정해놓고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합의가 된 것 같아요. 남친은 첫인상과 마찬가지로 낯을 많이 가리고 말수가 극단적으로 적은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은 제 친구들과 같이 보자고 했더니 싫다고 해서 다툰 적이 있었는데 반나절 정도 제가 삐져서 말도 안 하고 퉁명스럽게 대했었습니다. 그러다가 툭 터놓고 이런 부분이 서운하다 하고 이야기했더니 아무런 대꾸도 못하고 눈물을 왈칵 쏟으며 울어버리더군요. 그 이후로도 종종 다툴 때마다 본인이 잘못한 것이 없을 때는 반박을 하기도 했지만 본인이 잘못하고 할 말이 없을 때는 말없이 자주 울더라고요. 마치 초등학생 남자애 같은 느낌이랄까. 말로 표현을 잘 못하니 속으로 난 그게 아닌데 하고 생각하며 답답한 마음에 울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와 만나는 기간 동안 친구를 만나서 놀겠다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평소에 친구와 통화하는 걸 들어본 적도 손에 꼽힐 정도로 실제 성향이 폐쇄적인 것 같았습니다. 회사도 안 다니고 아이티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집단에서 어울리기가 너무 어려워서라고 하더군요. 그런 남친이 조금 걱정이 되긴 했지만 항상 껌딱지처럼 저하고만 있으려 하는 모습과 나와 단둘이 있을 때는 말을 잘하니까, 둘이 있을 땐 즐겁고 행복하니까 하는 생각이 들어 별로 문제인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냥 말하자면 아들 같은 남자친구였었죠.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데 여러모로 제가 챙겨줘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 또한 내가 모성애가 좀 있나? 그런 성향이 좀 강한 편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한테 기대는 아들 같은 남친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물론 기댄다는 건 돈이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아닌 사소한 것들이었지만요. 강아지처럼 자주 제 품에 파고드는 것, 길을 잘 못 파서 무릎에 뉘어 제가 파줘야 하는 것 등 해달라고 한 적은 없었지만 어느새 제가 해주고 있었고 그런 상황들이 저는 좋았습니다.
저도 그런 제가 신기했고 여자들은 일정한 나이대에 맞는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하는데 내가 아이가 있어야 할 나이라 남친을 내 아이처럼 여기면서 만족하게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남친은 사회성은 없었지만 운동을 참 좋아했습니다. 코로나 전까지 매년 모든 지역의 철인 삼 종 경기를 빠짐없이 참가했었고 동호인 수준 이상으로 클럽 라이딩을 하는 등 운동을 취미 그 이상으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몸매도 참 좋았어요. 거기에 끌려서 내가 번호를 물어본 걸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요. 그렇다 보니 남친은 통통한 체형의 제가 갈수록 마음에 들지 않았었나 봅니다. 너를 위해서 살 빼자. 같이 운동하자. 하고 말을 했었지만 제가 그렇게 극단적으로 살을 빼야 할 정도로 고도 비만이 아니었기에 큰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친의 말에 꾸준히 운동은 했었지만 마음먹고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라 살이 잘 빠지지 않았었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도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 간절히 원하니 해보자. 살을 빼서 건강해지면 누구보다 나한테 좋은 일이다. 하는 생각에 매번 작심삼일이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적당히 먹으며 적당히 운동하며 남친을 잘 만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백육십일에 육십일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제가 문제의 검색 기록을 보게 된 계기는 남친과 반 동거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저희 집에 피씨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친이 본인의 노트북을 저희 집에 두고 썼고요. 그냥 유튜브나 넷플 등을 티비에 연결해서 편하게 보는 용도였고 모든 계정은 자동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같이 보려고 가져다 놓은 것이니 본인이 없을 때 제가 자유롭게 이용하도록 비번 같은 것도 설정을 안 해놓았었죠. 그러다 최근 들어 뉴스를 너무 못 본 것 같아 여덟 시 뉴스를 다시 보고 싶어 노트북을 켜게 되었습니다. 기본 사이트인 구글에서 커서가 우연히 검색창에 클릭되었는데 최근 검색 기록이 자동으로 뜨더군요. 그런데 그 검색어가 다 좋은데 외모가 별로인 여자친구였습니다. 언제 검색을 해본 건지는 모르겠으나 검색어를 보고 배신감에 손이 덜덜 떨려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판도라의 상자를 열고 말았습니다. 인터넷 검색 기록을 전부 확인해봤더니 서른네 살 여자 결혼, 나이든 여자가 결혼을 보채는 이유, 중소기업 다니는 여자 결혼, 자기관리 못하는 여자친구, 뚱뚱한 여자친구 등 본인이 검색한 것도 있었고 검색 결과를 클릭해 알고리즘이 떠서 보게 된 영상들도 있는 것 같았는데 모두가 저런 제목의 영상이나 사이트더군요.
연결된 기기 목록을 보니 저희 집 노트북, 본인 집 피씨, 핸드폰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고 구글 계정인데 어느 기기에서 검색한 건지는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경황이 없어서 자세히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더군요. 평소 남친이 제가 자기 관리를 느슨하게 하는 것에 대해 불만이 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본인이 과하게 운동하는 사람이다 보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역지사지로 생각해서 저도 남친이 뚱뚱하거나 못생겼다면 애초에 번호도 안 물어봤겠죠. 남자든 여자든 이쁘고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 게 당연하니 크게 서운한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런 것들을 검색한 걸 보고는 마음이 무너져 내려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사실 남친 입장에서 보면 나이 많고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몸매 관리 못하는 여자친구가 용서가 안 되니 저런 검색을 해본 거겠죠. 그런데 저도 억울하긴 합니다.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긴 하지만 올해 과장 진급도 했고 월급도 흔히 검색해서 나오는 대기업 과장 연봉만큼 받고 있습니다. 전세자금도 대출이 끼어 있지만 절반은 제 돈인 집에서 살고 있고 통통, 아니 사람에 따라서는 뚱뚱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살 빼겠다고 식단과 운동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자기는 얼마나 잘났다고. 저도 제가 잘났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세상에 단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 사람도 사회성이 크게 결여된 점, 안정된 직장 없이 프리랜서로 일하는 점 등이 단점이지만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에 단점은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둘 다 전세에 살고 있는 상태에서 제 계약 기간이 올해 십일월까지이고 그 사람의 계약 기간은 내년 사월까지라 육 개월 정도를 그 사람의 집에서 지내면서 결혼 준비를 시작하기로 했었습니다. 대출 비율도 비슷했기에 둘이 돈을 합쳐 대출을 조금 더 받아 경기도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매매하거나 서울의 넓은 빌라에서 전세로 살면서 돈을 모으자고 했었고요. 양가의 인사를 다한 상태이고 양쪽 부모님들은 모두 상견례 날짜를 애타게 기다리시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 주 전 제가 저런 검색 기록들을 보게 되었고 다음날 그 사람 집으로 무작정 달려가서 제가 본 모든 사실을 얘기하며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눈물이 너무 나서 엉엉 울면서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자기가 요즘 프로젝트가 끝나서 쉬는 중에 너무 할 일이 없다 보니 말 같지도 않은 걸 검색해본 것 같다며 자기 마음은 정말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뿌리치고 나왔는데 다음날 톡으로 연락해서 저를 붙잡는 겁니다. 정말 할 말이 없다. 그걸 보고 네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생각하면 자꾸 눈물만 나온다. 그건 정말로 내 진심이 아니다. 그냥 컴퓨터 켜놓고 앉아서 할 게 없어서 그랬던 거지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이다. 하고 보내왔더군요. 그런데 저를 붙잡는 그 문자 어디에도 너를 사랑해서라는 뉘앙스는 없었고 그저 너 때문에 너무 행복했기에 너를 못 놓겠다 하는 그 문장이 더욱더 제 마음에 못을 박는 느낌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런 검색 기록이 앞으로도 계속 떠오를 것이고 더 이상은 그런 당신을 사랑할 자신이 없다. 결혼 준비 시작 전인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정리하자. 빠른 시일 내에 집에 있는 짐을 가져가라. 하고 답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난 후 그 사람은 저희 집에 와서 꽃다발 하나를 불쑥 내밀고는 말없이 짐을 싸서 가버렸습니다. 꽃다발 속에는 고마웠다. 잘 지내라. 하는 말이 담긴 짤막한 편지가 들어있더군요. 여기까지가 제가 남친과 만나고 헤어진 이야기입니다. 굳이 남친이 사회성 없는 사람이란 걸 언급한 이유는 결혼 전에는 누구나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아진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은 그런 고민을 친구나 가족과 상담하지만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없어서 검색을 해본 건 아닐까. 내가 너무 과대 해석하고 섣불리 헤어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그냥 자기 합리화겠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다들 미쳤다고들 합니다. 누구나 이별은 힘든 거고 저 역시도 삼십사 년을 살면서 이별을 한두 번 해본 것이 아니기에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질 거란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 팔 년 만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거였거든요. 제가 비혼주의자는 아니었지만 결혼하면 좋고 못하면 어쩔 수 없다는 마음이 큰 상태였습니다. 소개팅을 해도 늘 마음에 안 찼었고요. 팔 년 동안 가뭄에 콩나듯 한두 명쯤 제가 좋다는 사람도 있었지만 늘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몸도 마음도 너무 늙어버렸나 보다. 이제 좋아하는 사람 만나기는 글렀다. 누가 나 좋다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시집을 가던가 그냥 계속 혼자 살던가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친을 만나면서 내가 아직 풋풋했던 이십 대처럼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구나 하는 기쁨에 짧은 기간이었지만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도 쑥스럽고 무뚝뚝해서 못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말 안 해도 다 안다고 생각하면서 착각하고 만났었나 봅니다. 헤어진 지 이 주가 지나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나는 그런 증상은 없어졌는데 아직도 연락을 하고 싶고 만나고 싶어서 못 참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헤어진 분들의 조언과 글들을 보다가 저도 글을 남깁니다. 다시 만나면 제가 미친 거겠죠. 아니, 오히려 그 사람이 안 만나줄 수도 있겠죠. 사랑을 잃어서 슬픈 것도 맞는데 사실 내 인생의 마지막 사랑이라고 생각했었기에 더 공허하고 슬픈 것 같습니다. 아직도 바보같이 혹시나 연락을 해올까 하고 핸드폰만 쳐다보며 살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추가입니다. 주저리 주저리 쓴 글이었는데 많은 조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하나 읽고 가슴에 새겼습니다. 응원해주신 분들, 살 빼라고 한심하다고 비난해주신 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덕분에 마음을 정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남친을 붙잡지 않을 거고 제 자신을 가꾸면서 열심히 씩씩하게 다시 잘 살아보겠습니다. 지나치지 않으시고 한마디씩 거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안 봤으면 몰라도 그걸 본 이상 어떻게 만나요? 그걸 아는데도 남자가 빌면 다시 받아준다. 당장은 다시 받아줘서 고마워하다가 속으론 얘가 나한테 목을 매네 하고 님을 더 우습게 볼 겁니다. 근데 남친이 하는 꼴을 보니 다시 붙잡으러 올 것 같지도 않아 보여요. 저런 걸 보고도 붙잡으면 진짜 막장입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헤어지세요. 두 번째 댓글. 서른여덟 살의 프리랜서면 사실상 백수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사회성이 없다는 건 엄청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믿고 어떻게 결혼해서 애 낳고 가정을 꾸리시려고요. 님이 가장이 돼서 돈 벌고 애 낳고 살림까지 다 하시려고요. 사회성이 없다는 건 그냥 잉여 인간이라는 겁니다. 살면서 별의별 일을 다 겪게 될 텐데 그거 님이 혼자 다 책임지실 건가요? 남자 보는 눈이 너무 낮네요. 빨리 잊어버리시고 다른 사람 찾아보세요. 나이를 어디로 먹은 건지. 세 번째 댓글. 그 남자가 지금도 용서를 구하며 만나자고 한다면 한번 만나볼까 모르겠지만 쓴이가 먼저 연락하고 잡는 건 안 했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사실 저는 용서를 구해도 안 만나는 게 좋다에 한 표를 드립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